오늘 이 부 순서는 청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청렴 콘서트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사회자를 소개합니다. 배우 이장훈.
반갑습니다. 같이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꽝. 네. 첫 번째 연극 친절한 소장님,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소장님.
아이고, 김주무관님.
<laughs>
<laughs> 무슨 좋은 일 있나 봐요.
소장님, 저 결혼합니다.
아유, 그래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아이고, 결혼식을 한다고? 아이고, 축의금도 내야 되고 하, 조금 부담스러운데. 김주무관님! 김주무관님!
아, 예, 예.
요거.
어우,
아이고, 축의금이니까 받아둬야.
아우, 뭐 이런 걸 감사합니다.
아이야.
이렇게 많이? 그 서류하고 좀 다른 내용이 있어가지고요.
아, 요거?
예.
아이고, 이거 괜찮아. 이거 아무 문제 없어요.
아, 근데 그 서류에는 그 국산이라고 돼 있는데 현장에 온 걸 보니까 그 중국산이어가지고.
<laughs> 어, 어, 어.
<laughs>
아이, 뭐 대리석이 다 똑같지. 이거 시공해놓으면 중국산인지 코리아인지 made in China인지 코리아인지 이거 차이도 안 나요 이거. <laughs> 아이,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 돼.
아, 아,
걱정 붙들어 매
아, 아, 아,
매. 아니, 내가 왜 이러지? 매.
아우.
아, 이게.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공무원 행동 강령에 따르면 공직자의 경조사는 조금 전에 나왔던 얘기죠. 직무 관련자나 직무 관련 공무원에게도 얼마든지 통지 가능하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어, 예, 경도 X. 정답 보겠습니다. X! 네. 사 번? 화를 내세요. 그냥 사 번 얘기는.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알려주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게 원칙입니다.
두 번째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빠밤. 아하. 네. 일 번 정답은? 정답입니다. 일. 저희 이제 두 번째 연극 보고 그 다음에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야, 승진아! 야!
아, 이게 얼마만이야?
그러게!
아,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는
아이, 잘, 잘, 잘. 부산 갈매기, 아, 부산 갈매기, 너는
그러면 <clears throat> 요 돈 봉투, 요건 또 뭐야?
돈 봉투?
이거.
이건 말이야. 잠깐 잠깐 잠깐만.
승진아.
아유, 아유, 이, 이, 뭐야 이거 이거?
어?
돈 봉투?
야, 이거 신경 쓰지 마. 나 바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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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알았어, 나중에 통화하자. 어? 야, 나 일이 좀 많이 꼬였다, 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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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 그래서 말인데, 그 내가 그 자식 주민번호를 알고 있거든.
어, 어.
네가 전화번호랑 주소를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야. 아, 나 이 자식 꼭 잡아야 되거든.
자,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없어요? 아, 육백이십구 번. 아, 네.
안녕하세요. 도시 경관과.
액션.
아, 유림아, 내가 그 자식 주민번호는 알고 있거든. 그래서 네가 전화번호랑 그 자식 주소 좀 알려주면 안 될까? 나 이 자식 꼭 잡아야 돼.
나도 몰라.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
레디? 액션.
누나, 이거 다시 돌려줄게.
받았어? 컷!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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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 번, 하나, 둘, 셋, 댄스. 자, 음악 주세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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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하. 자, 한 번 더. 이제 무섭죠? 하나, 둘, 셋. 특별한 이벤트 선물. 자, 미치겠다. 보홀 하시죠, 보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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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요새 보홀이 직항에 많이 늘었습니다. 보홀의 아로나 비치 앞에 있는 리조트에서 가서 여행하시고 때미시라고 때미리 드리겠습니다.
어, 뭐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청렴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조금 전보다 네, 좀 더 청렴하고 신뢰받을 수 있는 강동구 네, 우리 임직원 되시길 빌면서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재밌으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청렴하면 대한민국이 청렴합니다. 청렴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 화이팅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정확히 여섯 시에 끝내주셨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직원 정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귀청하실 직원분들은 구민회관 정문 앞 버스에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예, 안녕히 돌아가십시오.